안녕하세요, 여러분. 영국에서 다시 인사드리는 에밀리입니다. 반갑습니다. 다시 이제 영국으로 온 지 지금 한 달 정도 돼가는 것 같아요. 그 사이에 날씨가 많이 추워졌어요. 한국도 날씨가 많이 추워졌다고 하는데 여러분 건강 관리는 잘 하고 계신가요? 제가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의 주제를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이야기 나눌 주제는 예술은 왜 평생 교육이 되어야 하는가? 한국 교육의 빈칸, 그리고 세계 교육이 채우고 있는 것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여러분은 이런 경험 해본 적 없으세요? 나이가 들수록 예술이 더 즐거워지고 예체능이 더 즐거워지는 현상, 그리고 재미가 있고 내가 해보고 싶다는 의지가 생기는 느낌 받아본 적 없으신가요? 저는 최근에 이런 느낌을 너무 많이 느끼고 있기 때문에 어, 예체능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되었어요. 그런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 우리는 학창시절, 유년 시절에 이런 즐거움을 느끼지 못하고 살았는가? 제가 이번에 한국에 방문했을 때, 어, 한국의 아이들 초등학교 과정을 조금 같이 공유했던 지인들을 만나서 대화하는 과정에서 어, 좀 많은 걸 느꼈어요. 어, 같은 교육 과정을 거쳤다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저희 그 학부모 자체의 연배도 비슷했고, 그래서 저희는 같은 교육 과정을 두 번이나 저는 겪었다고 좀 생각을 하면서 그렇게 살았었는데, 어, 각 가정마다, 각 개인마다 이 예체능을 받아들이는 관점이 어, 명확하게 다르더라고요. 그걸 이번 대화에서 많이 느꼈답니다. 자, 그러면 어떤 구조적인 문제가 있었는지 한국 교육의 구조적인 문제에 대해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국의 예체능은 항상 입시 조건적인 역할을 해왔습니다. 목적은 평가 중심, 과정은 효율 중심, 결과는 스펙 중심. 그렇기 때문에 예술과 운동은 자연스럽게 선택 과목이 되고 전공자가 아닌 사람을 위한 접근성이 매우 낮아졌더라고요. 즉 한국에서는 예체능을 입시 또는 전문 교육이라는 두 극단적인 존재하는 구조로만 평가되고 있더라고요.
하지만 제가 이렇게 해외에 나와 보기도 하고 세계적인 기준에 보는 국제학교라든지 다양한 교육과정의 예체능을 그들이 바라보는 시선에 대해 조금 정리를 해봤는데요. 외국 같은 경우나 선진국 같은 경우에서는 예체능이 국민 필수 교육 과정이자 교양의 핵심 축이라고 그들은 생각하고 있답니다. 미국의 공교육, 유럽의 아이비, 리버럴아츠 계열의 대학들. 이 시스템 모두 한 가지 명확한 원칙을 공유합니다. 예술은 특정 재능을 가진 소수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모든 시민이 평생 활용해야 되는 기반 기술이다. 왜 이렇게 예술을 정의할까요? 그 이유는 예술의 효과가 삶 전체에 스며들기 때문입니다. 잠깐 저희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저는 팔십 년대생이에요. 팔십 년대생들 또는 칠십 년대생들 거의 좀 비슷한 주류를 이루, 이루겠지만 저희 세대의 부모님들이 어, 행했던 교육과정이 지금 저를 만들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죠. 그러면 전 어떤 교육을 받았는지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때 당시만 해도 예체능이 주류를 이뤘어요. 팔십 년대생들은 좀 아시는 분들이 있으실지 모르겠지만 저와 공감대를 같이 하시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 그때는 미술교육이, 미술교육과 음악교육 그리고 체육교육, 예체능이죠. 그 교육이 한참 붐을 이루던 시기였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희 엄마가 저를 유치원이 아닌 미술학원을, 미술학원에서 하는 유치원? 어, 한마디로 미술이 거의 팔십 퍼센트 교육이, 어, 차지했어요, 교육을. 그리고 그 학원에선 방과후로도, 어, 악기를 연주할 수 있게 해줬고요. 그래서 저는 악기를, 바이올린을 먼저 저도 시작했던 기억이 납니다. 어, 그때만 해도 엄마의 치맛바람이 셌던 건지, 아, 아이들이 일반 유치원에 다닐 때 저는 미술 관련 유치원에 다녔고 미술 학원 졸업장이 있어요. 그래서 그게 이제 유치원으로 인정받았던 시기였는지 아니면 그냥 사교육으로 제가 미술학원을 간 건지 몰라도, 어, 미술을 열심히 하면서 어린 시절을 보냈고요. 그 어린 시절의 미술과 그리고 피아노, 그 또 수영 같은 예체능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사립초등학교에 입학을 하게 되는데 그 사립초등학교에서 배운 교육들이 이제 예체능의 연장선상이었다고 봅니다. 근데 돌이켜보면 이 경험들이 단순히 취미가 아니라 제 삶의 기반이 되고 태도가 됐던 것 같아요. 어, 창의성, 관찰력, 감정, 인식, 리듬감을 만든 저의 시드 같은 존재들이었던 것 같, 같아요. 그리고 이 시드가 제가 이제 사십이 넘어 지금 이천이십오 년을 살고 있는 현재 오히려 저에게 더 큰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면 왜 우리는 나이가 들어서 사십이 넘어서 내가 이런 예체능이 내 삶을 더 풍족하게 만들고 왜 더 영이롭게 만들어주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그 이유가, 어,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어, 뭐 정확하게 한 가지를 조금 추려서 얘기해 보자면, 어, 제 기준에서 봤을 때 저희가 십 대에서 삼십 대의 기간을 보면 우리는 시간이 없었습니다. 입시라는 전쟁, 취업이라는 전쟁, 또 생계가 모든 시간과 우리의 자원을 집어삼켰습니다. 이 시기에 예체능은 필수가 아니라 선택이 될 수밖에 없었고 찾아가지 않으면 자연스럽게 사라지는 현상, 즉 환경이 예술의 씨앗을 심을 기회를 주지 않는 구조라는 겁니다. 저희가 선택하는 게 아니라 이게 자연스럽게 삶에 스며들어야 되는데 우리나라의 생활 패턴을 보면, 어, 예체능은 필수가 아니라 선택인 거죠. 하지만, 어, 제가 이렇게 유럽에 나와서 본 유럽 아이들의, 어, 예술 교육이라던가 예체능 교육 왜 다른지, 완전히 왜 다른 풍경이 되는지 생각해 봤는데요. 영국과 유럽 학교에서는 제가 경험한 바로는 이렇습니다. 연극부라든지 오케스트라, 합창단은 학교 대표적인 프로젝트가 되고요. 학생들은 이 안에서 기획이나 연출, 홍보, 예산까지 직접 운영을 하면서 아이들이 하나의 커뮤니티를 이루면서, 어, 그 문화를 즐기고 있었고요. 예술 전공자들만 참여하는 것이 아니라 미래의 의사나 엔지니어, 변호사, 뭐 작가 지망생, 다양한 꿈을 가진 아이들이 기본적으로 참여하는, 즉 예술은 하나의 의무적인 삶의 경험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버드에서는 교양교육을 이렇게 이야기한답니다. 자유교육은 직업적 유용성을 넘어 삶 전체의 기반을 세우는 교육이다. 어, 예술이 바로 그 기반이라는 겁니다. 예술은 결과를 만들진 않습니다. 대신 삶의 가장 중요한 시점에 천천히 쌓아두었던 감각, 감각들이 폭발적으로 작동하는 그런 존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술을 한다고 해서 결과적으로 학업에 뭐가 연결이 되는데, 입시에 뭐가 플러스 알파가 되는데, 전공이 아닌 이상 예술이 무슨 의미가 있어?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저는 그렇지 않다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우리 아이들이 살아갈 시대는 이제 어떤 시대일까요? 에이아이와 함께 경쟁하며 살아가는 그런 시대가 열렸습니다. 여러분도 주변에서 에이아이를 많이 활용해서 지금 생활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AI 시대에 예술이 경쟁력이 되는 이유에 대해서 그럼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어, 유발 하라리는 이렇게 말했죠. 인간은 데이터를 이해하는 존재가 아니라 스토리로 세상을 이해하는 존재이다. 아, 이 말이 의미하는 게 무엇일까요? 에이아이가 데이터를 처리하는 시대라면 인간은 무엇으로부터 차별화를 둬야 되는 것일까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우리만이 가질 수 있는 감정, 그리고 공감, 그리고 개인이 가질 수 있는 스토리텔링, 그리고 각자 개인이 가질 수 있는 취향, 그리고 의미를 해석하는 언어, 이거를 여러분과 같이 향유할 수 있는 이런 공간들. 이 모든 것들이 예술이 가장 기본이 될 수 있는 존재이기도 하고 가장 우리를 잘 표현해주기 위한 기반이 예술이 아닌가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어, 나중에 자신의 생각을 외부로 발현할 수 있는 게 그 힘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우리가 살면서 나이가 들수록 예체능을 접하, 접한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삶의 어, 포텐셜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 터져나가는 영역이 좀 확장성이 좀 커지는 것 같아요. 요즘은 한국도 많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각 지자체에서 행해지고 있는 크고 작은 소규모 프로젝트들, 어, 그리고 예체능을 기반으로 활동하고 있는 영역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고요. 그리고 성인, 중장년층을 위한 예술 프로그램, 오케스트라 등 극단, 무용단을 비롯해 정말 다양한 길이 열려 있더라고요. 이제 필요한 건 환경이 아니라 우리 세대의 인식 전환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술은 취미일까요? 아니요. 이제는 생존 전략이고 경쟁력이며 인간력을 올려주는 감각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예술에 대해 아직도 전공자만이 전유물이라고 생각하시는 건 아닌지요? 예체능은 앞으로 다가올 시대에 중요한 시드가 될 것이고 아이들이 살아갈 힘이 될 것입니다. 예체능을 토대로 한 아이들의 미래 확장을 시켜주는 건 우리 부모님의 역할이겠죠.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만약 다시 청소년 시절로 돌아간다면 어떤 예술을 경험하고 싶으신가요? 연극, 미술, 무용, 아니면 음악? 완전히 새로운 장르? 댓글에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 여러분의 이야기도 함께 나눠보고 싶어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했고요. 다음 시간에 더 깊은 이야기로 이야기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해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